현미에 대한 두 번째 시리즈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현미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주장과 다이어트를 할 때 현미를 먹으면 안 된다는 상반된 주장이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영상 내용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현미와 건강에 대해서입니다. 현미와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이 비소, 잔류 농약, 피틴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우선 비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자면 비소는 옛날에 사약에 사용될 정도로 굉장히 독성이 강했으며 지금은 1급 발암물질로 분류가 되고 있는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게 뭐 현미 안에서 자연적으로 생겨나는 물질은 아니고 재배 과정에서 현미 안으로 흡수가 되는 건데, 왜 흡수가 되냐면 분뇨를 이용한 퇴비 그리고 살충제 안에 있던 비소 성분이 토양과 물에 축적이 되어 있다가 현미 안으로 흡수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럼 바꿔 말하면 분뇨를 이용하는 퇴비와 살충제를 사용하는 모든 작물은 비소가 축적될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리고 잔류 농약 역시 현미만 가지는 고유의 특징인 게 아니라 농약을 사용하는 모든 작물에서도 다 검출이 됩니다.
비소와 농약은 현미의 껍질 부분에 축적되기 때문에 껍질을 먹는 현미는 나쁘고 껍질을 벗긴 백미는 괜찮다고 하던데요.
자, 겉의 껍질 부분에 농약과 비소 성분이 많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위험한 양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걸 위험한 양이라고 가정할 경우에는 애초에 껍질이 없는 야채는 훨씬 더 위험하다는 얘기가 돼요. 야채도 벼처럼 농약과 살충제, 분뇨퇴비를 사용해서 재배를 하고 그 과정에서 비소와 잔류농약이 당연히 축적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비소와 잔류농약은 현미를 포함한 모든 재배 작물에서 검출이 되는데 다른 작물은 괜찮고 현미만 안 된다라는 거는 어딘가 이야기가 좀 어렵죠.
야채는 주식이 아니지만 밥은 주식이라서 많이 먹으니까 위험하다고 하던데요.
자, 주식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현미밥으로 식사를 할 경우에는 현미를 가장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현미밥의 절반은 수분으로 되어 있어요. 자, 실제로 300g의 현미밥을 한 공기를 만드는데 필요한 현미양은 130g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밥 한 공기를 먹는 한 끼 식사를 기준으로 할 때 현미는 130g 정도를 먹는데 반찬으로 먹는 야채의 양은 130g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이기 때문에 현미를 제일 많이 먹는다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오히려 야채를 더 많이 먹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피틴산이 남는데, 피틴산은 첫 번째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었지만 식물이 포식자에게 대항하기 위한 수단으로 가지고 있는 물질입니다. 포식자가 씨앗을 먹었을 때 소화되지 않고 밖으로 배출되기 위해서 소화를 방해하는 효과가 있으며 포식자의 몸 안에 있는 영양소와 결합해서 강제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죠. 이렇게 배출된 영양소는 식물의 거름으로 사용이 돼서 식물의 성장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피틴산 역시 현미에만 있는 독특한 물질인 게 아니라 식물이 자신을 몸을 지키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씨앗 종류는 모두 들어가 있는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피틴산이 위험하다고 이야기를 하자면 현미와 콩을 비롯한 통곡물, 견과류까지도 모두 위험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 피틴산을 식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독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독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이유로 곡식의 섭취 자체를 금지하는 식단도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피틴산이 나쁜 효과만 가지는 건 아니에요. 피틴산은 몸 안에 있는 영양소에 결합해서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여기서 결합하는 영양소가 몸에 좋은 영양소만 결합하는 건 아닙니다. 중금속 같은 몸에 해로운 영양소가 더 결합해서 배출시키기 때문에 중금속을 배출한다는 좋은 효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현미에 나쁜 성분이 있는 건 맞지만 그건 현미만 그런 게 아니니까 괜찮다는 거군요. 그러면 현미는 영양이 풍부하다니까 건강을 위해서는 현미를 먹는 게 좋을까요?
자, 현미의 영양이 풍부하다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현미 안에 있는 안 좋은 성분이 현미 안에만 있는 게 아닌 것처럼 현미 안에 들어있는 좋은 영양분도 현미 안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과일과 야채로도 현미 안에 들어있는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를 할 수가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현미를 먹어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현미라는 거는 다른 음식에 비해서 특별히 건강에 좋은 것도 특별히 건강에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현미를 먹기 싫어하는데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억지로 먹을 필요도 없는 거고, 현미를 좋아하는데 독이 있어 건강에 안 좋아 이런 이유 때문에 현미를 먹지 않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럴싸하죠.
현미를 먹는 방법이 잘못된 거 아닌가요? 오래 씹어서 먹거나 발아시켜서 발아 현미로 먹으면 저런 문제는 해결된다고 하던데요.
자, 오른쪽 위에 다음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현미를 먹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링크가 나오지 않는다면 영상을 아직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추천하기, 그리고 공유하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